안녕하세요, 수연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새로 학교 맵을 다운받았는데요. 한번 구경을 해드리려고 한번 불렀어요. 아, 꼈다. 자, 한번 달아볼게요. 아이고. 이제 갈게요. 구경 좀 해볼게요. 일단 학교 먼저 구경해봐야겠죠? 학교 맵인데. 렉 걸렸다. 됐다. 자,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면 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열면 사다리가 있을 수가 없는데? 우와. 저도 오늘 처음 구경하는 거라서. 아이고. 오, 잘 꾸며놨다. 이걸로 다음에 그 술래잡기 모드로 한번 해볼게요. 술래하고 그 도망가는 사람하고 따로 뽑아가지고 숨는 사람. 이게 맵이 넓기 때문에 학교 안에서만 할게요. 다른 곳에서 할 수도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이제 오! 이 아이템들은 원래 기본으로 지급되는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수연의 유튜브였습니다. 안녕.